새송이버섯 덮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렇게 요 감자칼로다가 이렇게 썰으세요. 이렇게 얇아가지고 볶아놓으면 고기 같아. 굉장히 맛있어요. 달콤 짭조름 보들보들하고. 마지막에 안 썰어지는 거 칼로 다 얇게. 이게 새송이버섯 세 개 감자칼로 잘라놓은 거예요. 이제 요거를 볶으시면 돼요. 요거 썰어 놓은 거하고 양파. 양파도 곱게. 요게 채가 굉장히 얇거든요. 근데 양파도 얇게. 마늘도 음, 됐습니다. 트러플 오일, 마늘 편 썰어 놓은 거, 양파, 파 조금. 이게 진짜 간단한 초간단, 초간단이면서 맛있는 후추, 설탕 아주 소량. 여기에 굴소스, 굴소스 한 수저 정도. 끝. 좀 싱겁지?
음, 살짝 숨겼네.
이게 왜 싱거워야 되냐면 밥에다 비벼 먹어야 되니까.
음, 음,
밥에다 비비려면 좀 싱거워야 돼요. 왜냐하면 고추장이나 뭐 이런 것도 넣어서 비벼야 되니까.
음.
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성되었습니다. 맛간장을 여기다가 살짝.